나 진짜 진짜 당신만을.
어느 팬분이 임영웅 씨가 기부를 많이 해서요, 본인 실속 차리는 게 부족하다, 팬클럽에 이런 글을 주셔서 제목으로 인용을 했습니다. 실제 스타분들 건물 소유 이야기 기사에 많이 나오긴 했었는데요. 옛말에 이쁜 사람 떡 하나 더 준다고 임영웅 씨를 아주 좋아하시는 팬분이 임영웅 씨가 다른 톱스타들처럼 멋있는 빌딩의 주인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담으셨습니다. 임영웅 씨가 지금까지 기부한 것만 해도 서울은 안 되더라도 경기도권 정도는 작은 상가 이상은 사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 기부가 계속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져서 임영웅 씨가 광고주들이 선호하는 모델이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실제 그런 것들이 데이터와 실적으로도 나오고 있습니다. 금요일에 나온 애니팡 관련 기사를 보더라도요, 실제 최근 애니팡 광고 모델이 된 임영웅 씨 때문에 팬들이 애니팡 게임에 관심을 많이 보여서 애니팡 게임이 상승세를 타고 있다고 합니다. 블로터라는 기사 내용을 보면요. 기사 제목은 애니팡 시리즈 인기 순위 역주행, 임영웅 효과 본격화. 모바일 퍼즐 게임 애니팡 시리즈가 인기 순위 역주행에 성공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지난 15일 애니팡 시리즈 임영웅의 캠페인인 애니팡 페스타 이후 약 일주일 만에 거둔 성과로 향후 더 큰 폭의 상승세도 예상된다. 23일 오후 2시 기준 애니팡2, 애니팡3, 애니팡4 등 애니팡 시리즈 게임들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 인기 순위 탑10에 등극했다. 통상 인기 게임 순위가 신작 중심으로 구성된다는 점을 감안하면 출시 수년차에 접어든 애니팡 시리즈의 역주행은 이례적인 현상으로 꼽힌다고 합니다. 애니팡 시리즈 3종이 국내 앱마켓에서 인기 순위 탑10에 동시 진입한 만큼 향후 관련 매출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게 많은 부분 임영웅 씨 광고 효과인 것 같습니다. 자, 임영웅 씨가 기부한 것 기사는 좋은 내용으로 팬들은 좋은 감사의 댓글로 보답을 많이 했습니다. 아시는 기부 내용이지만요. 기부 이런 내용 자꾸 반복해도 좋은 내용이니까요. 오늘은 그냥 흐뭇한 마음으로 영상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타투데이 기사 제목입니다. 임영웅 3억 통큰 기부.
가수 임영웅이 3억 원을 기부했다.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23일 임영웅이 코로나19와 한파로 힘든 연말을 보내고 있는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3억 원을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 씨는요, 기부행렬 등으로 응원해준 팬클럽 영웅시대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임영웅 2억 원, 소속사 물고기 뮤직 1억 원을 모아 총 3억 원을 그 사랑의 열매에 기부했다고 합니다. 임영웅의 소속사와 함께 기부한 누적 상금은 이번 기부를 포함해서 총 8억 원에 달한다고 나왔습니다. 특히 그 임영웅 씨는요, 성황리에 종료된 전국 콘서트 I'm Hero와 올 한 해 받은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을 담아 팬클럽인 영웅시대 이름으로 기부해서 나눔의 의미를 더했다는 후문입니다. 임영웅은 올해와 지난해 생일에도 영웅시대 이름으로 사랑의 열매에 그 2억 원씩 기부해 주목을 받았고요. 올 3월에는 경북 울진과 강원 삼척시 등 대형 산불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재민을 돕기 위해 사랑의 열매에 1억 원을 기부하는 등 나눔을 지속적으로 실천해 왔습니다. 선한 영향력으로 지역사회 및 팬들과의 그 적극적인 소통을 이어가는 임영웅은 내년 2월 미국 콘서트를 앞두고 있다. 이렇게 기사가 돼 있습니다. 스타분들이 좋은 선행을 하면 우리 사회의 풍토는 그게 다 되돌아오는 경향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선한 영향력으로 인해서 여러 회사에서 좋은 기준과 평가를 가지고 자사 홍보 모델로 기용을 하기도 하고요. 임영웅 씨는 또 그걸 기부를 해서 이런 선한 영향력이 계속 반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얼추 보더라도 임영웅 씨가 여러 분야에서 가장 많은 광고 모델을 하고 있는 스타로 우뚝 선 게 아닌가 싶습니다. 팬들이 기부에 감사의 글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추운 겨울 가장 따뜻한 마음. 그 영웅님과 대표님의 기부 소식에 춥지만 마음은 가장 따뜻한 겨울이네요. 영웅시대 이름으로 기부하신 영웅님, 나의 원픽이라서 내가 영웅시대라서 행복합니다. 다가오는 2023년에도 더 높이 더 멀리 비상하시길 기도합니다. 영웅님, 대표님, 건행하세요. 이런 훈훈한 글이 있고요. 장하다 이런 제목에는요. 내 가수 기부 소식에 감동입니다. 근데 살짝 걱정. 얼른 그 빌딩 건물 주인 되셔야 하는데 이렇게 기부하면 어떡해요. 진중하신 웅님 다 알아서 하겠지만 오질한 팬심이죠. 임영웅님이 빨리 빌딩 주인이 되셨으면 하고 바라시는 팬분이셨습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울 영웅님, 이게 제목이고요. 2022년 끝자락에 또 감동을 주는 우리의 사랑스럽고 자랑스러운 내 가수, 눈물이 납니다. 아직 어리다면 어린 청년이지만 이렇게 예쁜 마음씨를 가지고 계신 울 영웅님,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대가 있어 행복합니다. 무진장 사랑합니다. 늘 앞날에 꽃길만 되시고 건행하세요. 이분도 이렇게 따뜻한 글을 주셨네요. 스타로서 기부에 앞장서온 임영웅 씨에 대해서 팬들이 좋은 댓글을 많이 주셨고요. 인상적인 글이 어느 팬분이 이제 실속 차려도 된다고, 그래서 다른 스타처럼 빌딩 하나 구입하라고 걱정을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와 소속사의 3억 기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드렸습니다. 임영웅 씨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 임영웅 씨가 알아서 해야 할 일이지만요. 때마다 좋은 기부를 하는 임영웅 씨가 너무 좋고 이쁘게 모신 팬분들이 이젠 오히려 임영웅 씨가 빌딩 주인이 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날도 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이브 되시고 뉴종편TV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